샬롬. 아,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저희들 내외 무사히 다 잘 도착했어요. 지금 시간이 십일월 십일일 전, 오후, 오후 네 시 삼십 분이네요. 저희들은 지금 캘리포니아 엘에이 카운티의 세리토스에 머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사일 동묘 앞에서 평소에 타고 다니던, 이전에 타고 다니던 공항버스를 타고 인천공항으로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 십오 분, 이십 분 기다려도 차가 안 오대요. 그래서 같이 있던 우리, 어, 서울새생명교회 목사님이 확인을 해보시더니, 어, 팬데믹으로 인해서 공항버스가 운행을 중단했다는 사실을 알고 부랴부랴 택시를 타고 공항으로 달렸어요. 그 동묘 앞에서 우리를 보내려고 인사차 왔던 동생 내외와 작별을 하고 그렇게 목사님과 함께 택시를 타고 공항까지 갔습니다. 음, 늦지 않았고요. 음, 도착해야 될 시간에 맞게 그렇게 도착했지요. 터미널 투 대한항공 카운터에 가니까 우리 천안에서 올라오신 목사님과 두 장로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서울에서 함께 간 또 목사님, 그리고 공항에 나온 우리 두 여동생, 그렇게 해서 우리 내외와 여덟 명이 공항에서 만나, 만났고, 거기서 체크인을 하고, 음, 헤어졌지요. 음, 헤어지고 저희들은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에 이륙하는, 출발하는 대한항공을 타고 한국을 떠났습니다. 작년 칠월 삼십일 날 한국에 도착해서 십오 개월 동안의 사역과 삶을 정리하고 그렇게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엘에이 공항에 같은 날짜, 그것은 시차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죠. 오후 두 시 이십 분에 엘에이 국제공항에 도착했지요. 공항에서 마중 나온 아들을 만나서 아들과 함께 렌터카 회사에 갔어요. 우리 작년에 나가면서 차량을 팔아서 당장 차가 없어서 돌아오니까 딸이 렌터카를 해줘서 그래서 렌터카 회사에 가서 차를 픽업하고 우리 아들, 딸, 며느리, 우리 내외 다섯 사람이 월남국수라고 우리 하지요. 포 함께 나누면서 처음 같이 식사를 했네요. 그리고 그 사일날이 목요일이었는데 오늘이 만 일주일이 지난 목요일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살았어요. 바쁘게 살았어요. 짐을 정리하고 당장 생활에 필요한 마켓도 봐야 되었고 <laughs> 전화가 disconnect 하고 나갔기 때문에 다시 또 전화를 번호를 찾아서 사용해야 했고 인터넷 설치해야 되고 자동차도 구입해야 되고 이런 모든 과정이 한 일주일 동안에 바쁘게 숨가쁘게 <laughs> 그렇게 다 잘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그저께 화요일 날 자동차를 픽업했지요. 그리고 화요일 날부터 전화가 개통되어서 우리 전화가 평상시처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났고 어제가 십일월 십일 제 생일이었어요. 몇 해냐고요? 만 칠십칠 회. 칠십칠 년 동안 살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지나간 칠십칠 년을 회상해 볼 때, 아니 칠십육 년인가요? 회상해 볼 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는 고백밖에는 할 것이 없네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찬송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아멘. 그리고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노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고백이 있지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칠십육 년을 살고 칠십칠 회 생일날을 맞이한 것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감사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지체 여러분, 그동안 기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필요할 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을 사랑하며 여러분들 그 도움 안에서 지나간 약 이십 년간의 사역이 이루어졌음을 감사드리며 이 시간 인사를 대신합니다. 샬롬.